주님을 향한 마음, 러빙힐 매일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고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 의지하는 이 시간 되기를 사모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 엎드리는 우리들이 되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우리의 사모하는 마음 받으시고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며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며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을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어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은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합니다. 이 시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셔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께 온전히 내 마음을 내려놓길 원하오니 받아주시고 성령께서 나의 마음을 사로잡아 주시며 성령께서 지혜 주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은혜가 있게 하시며 또한 읽고 묵상한 말씀 그대로 살아가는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과 깊은 교제 안에 들어가길 원하오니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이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드리기 원하는 찬양의 제목은 나의 한숨 바꾸셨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고달픈 삶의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것에 내 맘 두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 로마서 11장 25절에서 30절입니다. 로마서 11장 25절에서 30절 찾으시고 다 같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제 오늘 주님 말씀 다시 읽고 깊이 생각하며 하나하나 살펴 읽고 묵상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기 원하는 세미한 음성 듣기를 사모하고 말씀 가운데 깨닫고 사로잡히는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주님 닮아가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와 능력을 덧입기를 사모하며 다 같이 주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사람은 계획을 세웠다가도 그 계획을 변경하기도 합니다. 저녁에 같이 식구들과 맛있는 저녁을 먹으러 나가려고 계획을 했지만 아들 녀석이 성적표를 받아왔는데 엉망진창입니다. 목자도 아닌데 양가, 양가, 미양가 이런 성적을 받아왔을 때 저녁 먹으려는 계획을 취소하지요. 그리고 아이를 실컷 혼내기만 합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거죠. 흡족하지 않다는 겁니다. 이렇게 사람은 순간순간 상황과 여건에 따라 자기가 한 약속이지만 그 약속을 변경시키고 계획이 바뀌게 됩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같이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에 따라 그 약속을, 계획을 바꾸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택하셨고 그들을 선민으로 택한 백성으로 삼으셨고 그들에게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메시지를 주셨고 그들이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결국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는 일을 했다면 사람처럼 하나님이 막 계획을 환경과 여건과 상황에 따라 기분에 따라 바꾸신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전히 변함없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에는, 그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했지만 이렇게 악한 행위만 한다면 내가 이들을 버려야겠다. 이들과 한 약속을 깨버려야 하겠다. 라고 하실 수 있는데 하나님은 변함없이 하나님이 계획하신 걸, 우리와 약속하신 걸 이루어가고 계시다는 거죠. 그래서 잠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원이 베풀어지는 것은 홀드하셨지만 그로 인해서 이방인인 우리와 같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구원의 역사가 흘러가고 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그 구원의 약속을 변함없이 이루시게 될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하나님의 계획은 결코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말씀하지 않습니까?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자들을 돌이키시겠다. 이 야곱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자기 뜻대로 살던 사람들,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자들, 이들에게 하나님이 언약하신 대로 선택받은 민족이기에 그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하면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고 그 약속이 불변하게 된다는 거죠. 비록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때로는 하나님의 손을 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없는 내 욕심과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모르신다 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에게 베푸셨던 구원의 약속을 지키신다는 겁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여전히 베드로를 사랑하시고 그를 제자로 받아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고 내가 주인된 삶을 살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약속을 하신 그 구원을 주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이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결코 후회가 없습니다. 왜요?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의 모습이 지금은 엉망진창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흠없고 또 부족함이 없는 온전한 모습으로 변화시켜 가실 것을 믿고 오늘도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우리들이 되길 바라고 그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한 번 계획하신 것을, 한 번 약속하신 것을 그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변치 않으시고 지키시고 이어가고 계심을, 그래서 비록 우리의 모습은 지금은 엉망진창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 속에 흠도 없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영화로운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작은 것이지만 말씀대로 실천하고 말씀대로 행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은혜 안에 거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며 주님과 동행함으로 기쁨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그 은혜 안에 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